샨디 안녕하세요. 요즘 볼륨업 잘 보고 있어요. 완벽한 연기와 노래, 오묘한 음색에 너무너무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 요즘엔 노래하실 때 제스처가 눈에 자꾸 들어오네요. 유연한 골반과 <laughs> 아름다운 손동작 등등 공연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그 멋진 모습이 너무 좋아요. 타고나신 거라면 너무 멋지고 연구하고 노력하신 결과라면 너무 아름답게 느껴지네요. 결론은 뭐든 좋다고요. 웃음 웃음. 남은 공연도 멋지게 은수씨 파이팅 해주셨습니다. 저의 그 형이상학적이고 행위예술적인 그런 몸짓들을 네, 예쁘게 봐주셔서 참 늘 감사드립니다. 네. 여러분들도 사실 그 이제 그 무대와 조명과 그리고 밴드의 그 사운드에 홀리신 거예요. <laughs> 그거 무반주로 보잖아요. 아, 무반주로 보면은 뭐든 다 이상할 수 있겠지만, 네. 거의 뭐, 네, 꿈틀꿈틀 거리는 거죠, 뭐. 네.